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예, 저는 부광약품이요.
부광약품 매수가 비중은요?
네, 12,500원에 20% 가지고 있어요.
아, 그래요. 좀 답답하시겠다, 그죠?
네.
그죠? 너무 힘드시죠? 사신 지도 좀 오래되신 것 같은데.
네. 네네.
아, 그죠? 그래도 지금 사신 가격에 비해 시장 대비 많이 빠지는 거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네.
뭐 모든 종목이 한 우리나라 코스닥, 코스피를 봤을 때 거의 뭐 코스닥 같은 경우 50% 이상의 종목들이 빠져 있어요. 근데 그나마 좀 다행인 게 50%까지는 빠지지 않아서 위안을 삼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거든요.
네.
이게 심리거든요.
네네.
내가 심리가 어떠냐라고 했을 때 불안하면 되게 막 심리적으로 고통이 있거든요.
이, 네.
뭐 무섭고 막 두렵기 때문에 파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면 이 시장도 이길 수 있어요.
네.
그죠?
네.
예, 그래서 뭐 제약 업종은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저번 달에도 얘기했지만 하반기에는 제약바이오를 좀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제 방송을 보신 분들 많이 보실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나 뭐 이런 제약바이오들 이제 반등이 들어올 겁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부광약품도 마찬가지고 제약바이오 섹터를 굳이 버릴 필요는 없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거든요.
네.
그러니까 떨어지는 것보다는 이제 저점을 잡고 올라갈 확률이 많이 커요.
네.
저는 그래요. 다운 사이클이 up cycle인데 이 종목을 자체를 보는 게 아니에요.
네.
제약바이오는 뭐 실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네.
근데 다만 기대감으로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2분기 실적 발표가 아마 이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네네.
그나마 다른 업종에 비해 제약바이오의 실적은 나쁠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근데 강력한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downside 가격이 메리트 있는 업종은 제약 업종이라고 봐요.
네.
제약바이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지금 팔지 말고 좀 더 들고 가는 건 어떨까요?
네, 들고 갈 건데요. 저기 대표님 방송 들으면서 하반기는 좋아진다고 제약하고 바이오가 그래서 네, 그 기대감으로 갖고 있는데 네, 시간이 더 많이 걸리겠죠?
네. 네. 저는 그렇게 봐요. 네. 네, 네. 좀 더 걸릴 수는 있어요. 근데 지금 보면 그 제약바이오의 중심의 섹터를 볼 때는 삼성 바이오로직스하고 셀트리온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제약 업종의 선택을 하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지금 시장 대비 6월 달에 들어서 강하게 움직였어요.
네네.
셀트리온도 마찬가지고 바닥 잡고 올라오는 경우가 이거 봐요.
네.
지금 이 시장이 바닥에서 잡고 지금 5월, 6월 달부터 올라왔잖아요. 이렇게요.
그렇죠.
예, 예.
이 종목은 주가가 빠짐에도 불구하고 반등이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쪽에. 그죠?
네.
예, 셀트리온도 그렇고 삼성 바이오로직스 여기에 중심이에요. 근데 바이오로직스는 어때요?
네.
시장 대비 어때요? 계속 박스권에 있는 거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시장 영향을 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종목은. 그러니까 이 종목들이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 7월, 8월, 9월 달에는 좀 움직일 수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중심에 있는 그 대장주가 잡고 있다는 것들은 한 번 더 레벨업이 될 수 있는 레벨 단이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약바이오를 진짜 많이 힘들었잖아요.
네네.
우리 제약바이오를 갖고 계신 분들이 코로나 때 잠깐 움직였다가 그 이후부터는 정말 고통을 많이 받는 업종이 제약바이오거든요. 제약바이오는 또 사이클대로 움직여요.
네.
2년 주기로 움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6월 달에도 말씀드렸겠지만 뭐 7월, 8월 달에도 제약바이오는 나쁠 것 같진 않아요.
네네.
그러니까 좀 들고 계시다가 한 3분기까지 들고 가는 거 어떨까요? 부광약품도 괜찮아요. 그때까지 한번 들고 있죠.
네,
손해보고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대표님, 그러면 저의 매수가를 좀 넘을까요?
넘을 수 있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봐요.
아, 네.
예, 그 자리까지는 조금 더 시간을 줘주면 움직일 수 있다고 봐요.
아, 그러면. 네네.
12,500원이 그렇게 높은 가격은 아니거든요. 여기 보면 이게 지금은 바닥 라인이에요.
네네.
여기 보면 월봉을 보면 요 자리거든요.
예.
여기 바닥 라인에서 언더퍼폼이라고 그래요. 한 번 더 밀렸거든요. 근데 이게 주식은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예, 예.
바닥 심리 있어요. 바닥 심리, 심리 바닥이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예.
바닥 라인에서 한 번 더 밀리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네.
그게 끝자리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전저점에 대한 자리를 잡아놓고 한 번 더 밀리면 누가 가장 힘드냐면 개인들이 물량을 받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게 뭐냐, 한 번 더 밀어놔요.
예.
그게 심리 바닥이에요. 거기서 버티면 그다음부터 파는 사람들은 올라가게 돼 있고, 나중에 보면 이렇게 많이 올라갔어 이렇게 되는 거고, 거기서 좀 버틴 분들은 수익을 내는 거고, 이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는 바닥 자리까지 왔거든요.
네.
심리 바닥까지 한 번 더 언더퍼폼을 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굳이 지금 팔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네. 네.
좀 들고 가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위안이 되고요.
예, 힘 좀 더 내고, 네네, 힘 좀 더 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응원합니다.
네, 감사하고 저녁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아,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위드텍이요.
아, 매수가 비중은요?
22,700원에 50%요.
아, 사신 이유가 있어요?
아, 제가 이게 지금 횟수를 3년째 갖고 있는 건데, 그때 엄청 튼튼한 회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주식한 지 이제 한 3년 됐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때 사가지고,
3년 동안 주식하면서 느끼신 건 있으세요?
<laughs> 주식 안 했던 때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렇죠. 다시 과거로, 아, 괜히 내가 주식해갖고, 친구 옆 친구 막 다 주식해갖고, 다 3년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돌릴 수 없는 거잖아요.
네. 네네.
돌릴 수 없으니까 즐기면 돼요. 그죠?
아, 네. <laughs> 네.
근데 3년 동안 수익 난 건 없죠.
네, 없어요.
다 손해죠?
네, 싹 다 손해예요.
예, 원래 주식이 이렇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주식을 쉽게 이렇게 참여를 하거든요.
네.
분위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 본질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원리를 좀 알면 우리가 좀 더 쉽게, 지금 직장 다니시죠?
네.
회사 다니면 그 부하 직원이 신입사원 오면 뭐를 물어보면 빠닥빠닥 이렇게 딱 얘기 보지도 않고 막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잖아. 내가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죠? 뭐 질문이 들어오면 딱딱 얘기해 주잖아.
예, 예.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딱 보면 알죠. 그게 왜 그러면 일을 오래 하신 거죠.
네.
그 경험이 많이 쌓인 거잖아요.
네.
주식도 똑같아요. 그래서 경험들이 있으면 되게 좋거든요. 특히 신규주 같은 경우는 저는 항상 그래요.
네.
제가 신규주를 보면 한 2, 3년은 되게 많이 고생해요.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신규 상장했을 때는 2년 후 정도까지 보지 마세요라고 되게 많이 하거든요. 왜 그러면 통계를 보면 신규주 같은 경우도 2년 동안 저점 잡으려고 되게 오랜 시간을 줘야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이 아무리 좋은 기업도 아무리 좋은 실적을 가지고 있어도 이 바닥 잡는 라인들이 필요해요.
아,
이 가격이 어디지? 이걸 판단하는 시간이 되게 필요하거든요. 이게 이 가격 이론이라 그래요.
아,
가격 이론. 그러니까 주식 주가로 올라가는 평가할 때 가격 이론.
네.
그 안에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시간과 가격이 공존하는 게 가격 이론이에요. 그다음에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이 되고, 근데 주식으로 왔을 때는 시간과 기간, 그러니까 시간이 되게 중요해요.
네네.
이 시간이 얼마만큼 이 시간이 필요한 거냐, 이게 가격 이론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거의 한 2, 3년 후에 봐야 돼요. 이제 움직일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막 팔고 싶죠.
아, 네.
막 그 팔고 싶어갖고 막 되게 힘들잖아요.
아,
근데 이 자리는 이제 다시 한번 움직일 자리니까 팔지 마요.
아, 네.
시장 빠져도 이 종목은 안 빠질 거예요, 이제. 딛고 올라온 자리거든요.
아, 네네.
이게 기술적 이런 거는 뭐 기업의 펀더멘탈을 분석하고 업황을 분석하는 게 아니라 가격으로 붙어야 돼요.
네.
이런 종목은 뭐 삼성전자는 수급으로 붙어야 되거든요, 이제는. 그러니까 가격이 붙을 때하고 실적을 붙을 때 있고 그다음에 그 모멘텀으로 붙을 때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네.
근데 이 종목은 이제 가격으로 붙어야 돼요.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3년이란 기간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가격으로 우리가 붙는 거예요.
아, 네. 네.
그러면 이론이 형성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업사이클이에요. 그러니까 시장이 빠지더라도 안 팔아도 돼요. 갖고 가보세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제 매수가까지 올까요?
가격이 높지 않아서. 근데 이런 종목은 다음에 좀 있고 이게 역배열이라고 하거든요.
아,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단봉들이 많죠.
네.
봉이 커야 작아요. 짧죠. 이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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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죠.
예, 예.
그 다음에 이 선들이 자꾸 위에 있어요, 없어요?
네.
여기? 이렇게? 막 선들이 있죠.
없어요. 아, 네네네.
봉, 빨간 봉, 파란 봉 위에 막 다 선들이 있잖아요.
아, 네.
이렇게.
아, 네네네.
그러면 주가가 올라가면 얘가 막 나를 방해하는 거야. 내 머리 위에 아무것도 없으면 괜찮아요. 자꾸 뭐를 올리에 뭐가 막 있으면 스트레스 받아요, 안 받아요?
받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자꾸 올라가려고 그래도 막 위에서 누르니까 이 두더지 게임 아시죠?
네. 네네.
두더지 게임, 두더지 막 올라가면 막 때리잖아, 망치로.
네, 네.
그러니까 자꾸 올라가려는데 자꾸 때리는 거야. 이게 바로 그 자리예요. 그게 이평선 저항대예요. 그러니까 다음에 살 때는 이 저항선 위에 있으면 사지 마요.
봉 파란 봉 파란 봉인데 위에 막 이게 선들이 있는 거잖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면 떨어지고 올라가면 떨어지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다음에 살 때는 이런 선들이 있는데 위에서 사야 돼, 이렇게. 알겠죠?
아, 아, 네.
이게 아니면 여기서 자꾸 맞고 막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막.
네네.
그러니까 때문에 다음에는 이 선들이 위에 있을 때 빨간 봉, 파란 봉, 캔들이 위에 있을 때 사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알겠죠? 그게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이 종목을 홀딩해서 가져가면 손해 안 보일 수 있어요. 시간을 좀 주세요. 그러면 돼요.
아, 네네.
힘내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팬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서 전화 주셨어요?
저는 대덕전자고요. 28,000원에 20%를 갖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어떤 게 궁금하세요?
네. 어, 내후년까지 매출도 많이 늘고 공장 증설도 하고 해서 목표가도 계속 상향되고 해서 이제 제가 조금 늦게 들어갔어요.
네. 네, 네. 네.
오르고 있을 때.
네, 네.
근데 34,000원까지 가다가 최근에 조정을 24,000원대까지 받더라고요.
네. 근데 봤죠.
네, 그러다 이제 요즘에 다시 또 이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 지금 제 매수가까지 왔는데 사실 저는 목표가를 4만 원 이상을 보고 한 2년 정도 안 돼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네, <laughs> 안 돼.
아, 안 돼요.
네, 예, 왜 그러면 PCB 업체들이 그동안 호황을 많이 잃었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볼 때는 그 소비에 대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
네,
이 PCB 업체나 휴대폰 모듈이나 뭐 반도체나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우리 최근에 뉴스를 보면 그 재고가 많이 쌓였다는 뉴스가 많이 있을 거예요.
네,
재고 소진이 안 돼요.
네,
왜 소비가 일어나야 되거든요. 이런 것들은 직격탄을 맞아요. 그래서 이 재고 회전율이 되게 이제 나중에 리스크가 될 거예요. 그다음에 이런 업황 자체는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게 소비에 영향이 돼 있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가격들이 많이 올라와갖고 그다음에 이 소비에 대한 부분들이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이 업황은 나쁘, 실적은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이게 피크 아웃이라 그래요. 피크 아웃, 그러니까 2분기, 3분기는 3분기, 4분기는 더 안 좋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보거든요.
네,
이 실적 베이스가 그러니까 이 종목은 피크 아웃일 수 있어요.
네,
그럼 이런 종목들은 삼성전기나 뭐 이런 종목들을 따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 업황 자체는 피크 아웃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등 들어올 때 일단 현금을 찾고 시장이 좀 빠지고 나중에 바닥 라인이 왔을 때 그때 추가로 다시 진입하는 거 어떨까요? 비를 피하고 가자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한 얼마 정도에서 일단 정리를 하면 좋을까요?
네. 저는 지금이라도 팔고 있으면 좋겠어요. 손해 안 보고 그다음에 현금 갖고 있다가 떨어지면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그럼 한 어느 정도?
25,000원 밑에.
아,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